광주가 청년들이 너무 떠나고 있잖아요.
네.
백사십만 인구도 깨졌어요. 왜 떠날까? 일자리가 없어요. 양질의 일자리가. 에이아이하고 가장 중요한 게 반도체예요.
네.
지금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전 세계의 반도체를 엄청나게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경기도에만 집중이 돼 있어요. 충청권에 있고. 그래서 호남으로 광주로 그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는 노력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.
네.
저는 가장 크게 본 게 에이아이와 연결된 첫 번째 반도체 공장이고, 두 번째 광주가 자동차 도시입니다.
네.
기아자동차가 있고 현대차가 있잖아요.
네.
그건 제가 부시장 할 때 그 유치했던 어, 기업이 들어와서 지금 생산하고 있어요. 소형차 아시죠? 앞으로 모빌리티라고 해서 무인 자동차까지 앞으로 계속 발전할 거인데 음. 관련된 기업들이 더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요. 안전성 테스트 같은 거. 이걸 광주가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있거든요.
음.
그러면 그 실증센터 안전성 검사 이걸 광주에서 할 수 있게 됐을 때 그만큼 물량이 늘어나지 않겠습니까?
음. 네.
그렇게 되면은 일자리가 더 늘어날 수 있다.
음.
세 번째가 큰 것이 우리가 조선대병원, 전남대병원, 기독병원 있잖아요. 에이아이와 연결된 헬스케어 산업이라고 있습니다. 음. 이 헬스케어 산업이 커져나가면은 일자리가 엄청 나올 수 있어요.
네.
마이크로 의료 로봇이라고 이걸로 검사도 하고 치료도 할 수가 있는 기술이 광주에 개발이 돼 있습니다.
네.
이걸 연관시켜서 기업을 키우자. 에이아이와 관련된 헬스케어 산업 이런 걸 집중적으로 키워내면은 광주는 일자리가 많아지고 먹고 살 거리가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.
음. 네.